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돌아온 인생 2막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함께 흥미로운 이야기들, 유용한 팁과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비법들을 알아봅니다. 오늘은 72세의 할머니가 발견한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피부관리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방법 덕분에 할머니는 언제나 젊고 빛나는 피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도 경제적이면서 효과적인 피부관리 비법을 찾고 계시다면 이 이야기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야기 시작. 이 이야기는 지영씨가 72세에 동창회에 참석한 날부터 시작됩니다. 그녀는 40대처럼 보이는 피부를 유지하고 있었고 동창회에 참석한 친구들은 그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특히 한 친구가 말했습니다. 지영씨, 피부가 정말 40대 같아요. 뭘 하셨죠? 정말 비결이 있을 것 같아요. 지영씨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간단한 방법을 했을 뿐이에요. 특별한 건 없어요. 하지만 그 간단한 방법이 실제로 지영씨에게 얼마나 중요한 비법이었는지 그녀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 비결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피부관리에 대한 생각을 바꾸게 만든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지영씨의 피부관리 비법. 지영씨는 어릴 때부터 피부관리에 관심이 많았지만 42세가 되어 손과 얼굴의 건조함이 심해지면서 이 비법을 찾게 되었습니다. 당시 지영씨는 회사에서 바쁜 일정을 보내며 손과 얼굴이 매우 건조해지고 주름이 생기기 시작했죠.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지만 결과는 항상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러던 중 지영씨는 약국에서 바세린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보세요. 손이 건조할 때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약사님의 추천을 받고 지영씨는 바세린을 구입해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손에만 발랐던 바세린이 점차 얼굴에도 사용하게 되었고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피부가 점차 부드러워지고 잔주름도 사라졌습니다. 지영씨는 이때부터 바세린의 효과를 믿게 되었고 그 후로 30년이 넘는 시간을 바세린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손에만 발랐다가 얼굴에도 바르기 시작했어요. 바세린을 바르고 나니 피부가 부드럽고 탄력 있게 변했어요. 그래서 그 후로 계속 사용하게 됐죠. 지영씨는 회상합니다. 시간이 흐르며 완성된 피부관리 루틴. 지영씨는 바세린을 사용하며 피부가 변화하는 것을 느끼고 자신만의 피부관리 루틴을 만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피부관리 비법은 매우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이었습니다. 복잡한 화장품을 사용하는 대신 바세린을 중심으로 한 기본적인 루틴이었습니다.
이 루틴을 통해 지영 씨는 매일같이 피부 상태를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1단계 아침과 밤의 바세린 사용. 지영 씨는 매일 아침과 밤 세안 후 얼굴이 조금 촉촉할 때 바세린을 발랐습니다. 그녀는 바세린을 손바닥에서 따뜻하게 녹인 후 얼굴에 부드럽게 발랐습니다. 중요한 점은 피부가 촉촉할 때 발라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방법을 통해 지영 씨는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을 방지하고 항상 촉촉한 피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초기에는 눈가와 입가 주변에만 집중하여 발랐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얼굴 전반에 골고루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피부가 차가워지거나 건조할 때 바세린을 바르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바르면 확실히 피부가 부드럽고 건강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2단계 여름철에는 알로에와 섞어 사용. 여름철 지영 씨는 바세린과 알로에를 7대3 비율로 섞어 사용합니다. 알로에는 피부를 진정시키고 수분을 공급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며 여름철 피부를 보호하는 데 매우 유효합니다. 이렇게 섞어서 사용하면 여름철에도 피부가 기름지지 않으면서도 촉촉하게 유지됩니다. 지영 씨는 특히 여름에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이 우려될 때 이 방법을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여름철에 바세린만 사용하면 조금 기름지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알로에와 섞어서 사용하면 더 상쾌하고 피부가 더욱 건강해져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3단계 주 1회 각질 제거. 매주 한 번 지영 씨는 바세린과 흑설탕을 섞어 얼굴에 부드럽게 마사지하며 각질을 제거했습니다. 이 방법은 피부를 매끄럽고 상쾌하게 가꾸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지영 씨는 각질 제거를 통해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는 느낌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흑설탕은 천연 각질 제거제로 잘 알려져 있으며 피부를 부드럽게 하면서도 자극 없이 각질을 제거할 수 있는 성분입니다. 저는 특히 입술과 코 주변을 집중적으로 관리해요. 이 부분이 건조해지기 쉬워서 자주 관리해주고 있어요 라고 지영 씨는 강조합니다. 결과 놀라운 변화. 지영 씨는 꾸준히 바세린을 사용하면서 피부 상태가 점차 좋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의 피부는 부드럽고 탄력 있게 변했으며 잔주름이 거의 사라졌고 피부톤도 균일해졌습니다. 친구들과 가족들은 지영 씨의 피부 변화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피부가 너무 좋아졌어요. 주름도 줄어들었고 피부가 더욱 촉촉하고 탄력 있어요. 지영 씨는 웃으며 말합니다. 지영 씨는 자신이 경험한 이 변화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었고 그녀의 피부관리 방법은 곧 주변 사람들에게 전파되었습니다.
66세인 한 환자는 지영 씨의 방법을 실천한 후 피부가 부드럽고 촉촉해졌다고 했으며 또 다른 환자는 고급 화장품을 사용하던 습관을 버리고 바세린을 사용하면서 피부가 좋아졌다고 밝혔습니다. 꾸준함과 자기 피부 이해의 중요성. 지영 씨는 꾸준함이 이 방법의 핵심이라고 강조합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도 한두 번 하고 포기하면 안 돼요. 저는 3개월을 꾸준히 했을 때 변화가 시작됐어요. 그 후로는 계속할 수밖에 없었죠. 지영 씨는 피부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꾸준함과 자기 피부를 이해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피부는 나이가 들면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 피부 타입에 맞는 관리가 필요하다고 설명합니다. 피부가 나이를 먹으면 그에 맞는 관리가 필요해요. 30대에는 눈가만 관리했지만 60대 이후에는 전체적인 피부 관리를 해야 했죠. 나이 들수록 피부의 요구가 달라져요. 꾸준히 변화에 맞춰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지영 씨는 강조했습니다. 지영 씨의 마지막 조언, 피부 관리의 기본은 꾸준함. 지영 씨는 항상 피부 관리의 기본은 꾸준함이라고 말합니다. 피부 관리에서 중요한 것은 고급 화장품이 아니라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찾고 그 제품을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에요. 바세린이 그렇게 효과적이었던 이유도 바로 매일 사용했기 때문이에요. 지영 씨는 처음에는 피부가 건조하고 주름이 많았지만 꾸준히 관리하면서 피부가 점차 변하기 시작했고 나이가 들어서도 피부의 상태가 훨씬 좋아졌습니다. 그녀는 매일 밤 자기 전에 바세린을 발라 피부가 재생되도록 도왔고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피부는 점점 더 젊어졌습니다. 여러분도 포기하지 마세요. 처음엔 아무리 효과가 없어 보여도 꾸준히 하면 반드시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저는 그것을 직접 경험했으니까요. 지영 씨는 미소 지으며 말합니다. 결론. 지영 씨의 피부관리 비법은 단순하지만 매우 효과적입니다. 고급 화장품을 사용하지 않고 바세린만으로 72세에도 40대처럼 보이는 피부를 유지하는 그녀의 방법은 우리가 모두 적용할 수 있는 비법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피부 관리에서 중요한 것은 비싼 화장품이 아니라 꾸준한 관리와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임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영상 종료 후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새로운 영상도 계속해서 업로드될 예정이니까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도 지영 씨의 방법을 따라 해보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